안녕하세요. 마음과 마음이 연결되는 시간, 맘맘 브릿지.
브릿지!
네, 오늘도 굉장히 특별한 손님들을 모셨습니다. 자, 아이들을 대표하는 아솜이.
안녕하세요! 와!
네, 그리고 또 아솜이의 친구 소담이.
소남이!
<laughs> 어, 다시 들어도 <laughs> 너무 예, 우리 소담이. 우리 소담이 저번에 보고 이제 두 번째인데 어때요?
쿠키 만들었어요.
아, 그래요. 쿠키 만들었는데 <laughs> 쿠키 만들고 오늘 올 때 어땠어요, 기분이? 마음 오늘 이렇게 올 때.
너무 신났어요.
신났어요? 또 하니까 너무 재밌었어요?
네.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네!
걱정되네요. <laughs> 그래요. 우리 소담이랑 우리 아솜이랑 쿠키 만들어 봤어요?
네.
이번엔 성공했어요? 안 탔어요?
<laughs> 맛있었어요!
먹을만 했? 아, 먹을만한 맛있었구나. 먹었던 손, 아, <laughs> 혼자 맛있었나 봐요.
내가 만들었어.
<laughs> 네. 소담이는 쿠키 만들어 봤어요?
네.
어, 할머니한테 줬어요? 다 먹었어요? 네, 다음엔 예절을 좀 배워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그래요, 우리 다음에 할머니 꼭 나눠주고요. 오늘 또 우리 이제 아솜이랑 소담이 친구 관계에서 또 나타나는 사랑에 대해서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질문은 또 약간 달라요. 친구가 내 마음을 몰라줄 때 나는 어떻게 하나요? 우리 이렇게 친구가, 난 친구 너무 좋아해. 좋아해서 막 놀고 싶었어. 그런데 친구가 내 마음을 몰라주는 거야.
<gasps> 왜 그래요?
어, 왜 그러긴요.
소담이.
서로도 잘 알지 않아요? <laughs> 왜 그러는지?
음.
네. 아, 같이 놀자. 근데 아니야, 나 혼자 놀 거야. 아, 같이 놀자. 아, 나 지금 혼자 이거 해야 돼. 아, 같이 놀자.
선생님, 아솜이 친구 같아요.
<laughs> 그쵸? 네.
똑같아.
똑같죠? 그래요.
아솜이.
아마 둘이 봤었을 때 놀면서 이런 문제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친구가 내 마음을 몰라줄 때. 나는 놓아, 도와주려고 했는데 너 나한테 왜 그래? 그러면서 짜증내는 경우 있죠?
어? 아솜이다.
아, 또 아솜이구나. 아솜이가 많이 거론이 되는데 아솜이의 원생활들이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이쯤 되니까.
아니에요.
잘해요. <laughs> 예, 그렇지, 잘하죠. 그래요. 어, 나중에 아솜이 원을 찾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가 내 마음을 몰라줄 때 서로 어떻게 하는지. 우리 아솜이.
음, 아솜이는 어, 처음에는 왜 그러냐고 물어봐요.
어, 왜 그러냐고 물어봐요.
답답하니까 왜 나랑 왜 안 놀? 난 너랑 같이 놀고 싶은데 왜 나랑 안 놀아?
안 놀아줘, 왜 너? 어, 그거죠. 그러면은 보통 이제 거기서 뭐라 그래요?
그냥 안 놀고 싶지.
<laughs> 아, 그렇구나. 그럴, 그럴 때는 또 어떻게 해요?
슬퍼. 어, 알았어요. 지금 그 상황 아니니까 네, 울지 않아도 돼요. 자, 우리 소담이는 약간 조금 덤덤할 것 같은데.
음.
아, 아니에요. 이제 아솜이한테 아솜아 놀자 했는데 아솜이가 안 놀아주는 거예요.
아솜이 맨날 그래가지고 제가 맨날 울어요.
아, 맨날 그래요. 우리 친구들은 항상 보면은 되게 극단적이에요. 맨날이래. <laughs> 안 그랬을 때도 분명히 있었을 건데 맨날이에요. 그죠?
맨날 아솜이가 저 놀린다고 안 놀아!
<laughs> 네. 어, 안 놀아. 어. 지금 방금 진짜 아솜이를 봤어요, 여기서. 어, 안 놀아.
소담이가 맨날 놀려요.
뭐라고?
아솜이 밥 잘 먹는다고. 많이 먹는다고.
두 분이 어, 굉장히 깊은 좀 이야기 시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친구가 무조건 그냥 안 놀아 그러면 그냥 울기만 해요. 눈물부터 나요?
말은 하고 싶은데 진짜 말하고 싶은데 눈물이 막 계속 나요.
음, 말하고 싶은데 눈물이 난다.
그래서 아솜이가 달래줘요.
아, 또 아솜이가 울려놓고 아솜이가 달래주고 병 주고 약 주고. <laughs> 되게 좋은 친구 관계인 거예요. 정말 여러분들은 친구가 확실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네, 좋아요. 그러면 이렇게 친구가 내가 놀려고 했는데 놀아주지 않고 내 마음 몰라줄 때, 혹은 또 도와줬었는데 도와준 거야. 도와주는데 내가 마음, 내가 스스로 하려고 했는데 왜 도와주는 거야?
맞아.
막 이런 경우 있죠. 어, 소담이가 많이 겪은 것 같아요. 굳이 소담이 스스로 할 수 있는데 아솜이가 옆에서 내가 해줄게!
그래요? 나는 모르는 일이야.
<laughs> 그러는 경우, 그럼 진짜 막 화가 나. 내가 스스로 하려 했는데 옆에서 해주면. 네, 근데 그것도 사랑이었잖아. 그죠?
그쵸.
친구 좋아하잖아.
난 좋아해서 하는 거야.
어.
나는 싫어.
그렇게 이런 상황, 이런 상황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에 조금 서로가 이렇게 마음을, 서로의 마음을 느끼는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마음을 느끼는 시간. 우리 소담이 아마 처음일 것 같아요. 마음을 느끼는 시간, 마음 숨 시간이라고 합니다. 마음 숨 시간 혹시 들어봤어요?
처음 들어요.
처음 들어보죠. 어, 보통 이렇게 울거나 짜증나면 우리 친구들은 무슨 숨을 쉬냐면 한숨 쉬어요, 한숨. 어, 지금 되게 잘하네요. 어, 이, 이 습관적으로 한숨이 나오는데 오늘은 마음숨을 통해서 한숨 대신 천천히 숨을 쉬면서 그래, 쟤가 나랑 안 놀아주는 이유가 있을 거야. 이런 생각을 한다면 또 어, 어, 저 친구가 나를 도와주려는 마음은 무슨 마음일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저희가 마음숨을 통해 좀 마음을 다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울지 않고 짜증내지 않고 해결하는 방법, 마음숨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지금 매트 위에 앉았습니다. 마음 매트 위에 앉으니까 어떤가요?
말랑말랑 푹신푹신. 엉덩이 안 아파.
엉덩이 안 아파요. 네. 우리 소담이 많이 짧은데? <laughs> 자, 엉덩이가 안 아플 수 있어요. 네, 네, 지금 말랑말랑하고 푹신푹신한 이 마음 매트에서 오늘 사랑의 마음숨을 느껴볼 겁니다. 네, 마음숨을 시작할 때는 우리 친구들 지금 아빠 다리하고 앉아있잖아요. 두 손을 배꼽 위에 올려주세요. 두 손을 배꼽 위에 올려주시고, 우리 소담이 오늘 처음 하는 거니까 설명 잠깐 드릴게요. 코로 숨을 쉬고, 네, 입으로 숨을 내쉴 거예요.
자, 코로 숨을 쉬고 입으로 내쉴 거예요. 오, 잘하네요. 그런데 어깨가 들어 올라가면 안 돼요. 배만 나와야 돼요. 배만. 배에다가 풍선을 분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배꼽이 코라고 생각하고 풍선이라고 생각하면서 배를 불룩하게 내밀면서 코로 숨을 들이마실 겁니다. 이때 좋은 숨이 들어와요. 산소가 들어와요. 그때 친구가 나를 도와주려고 했던 좋은 마음, 그리고 친구가 나랑 놀고 싶어하는 좋은 마음, 그 마음을 생각해 주는 거예요. 자, 한번 먼저 숨을 들이마셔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멈춰! 네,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 내쉬어요. 잘했어요. 자, 그럼 이제 내쉴 때는요, 지금 멈췄던 그 숨이 나쁜 숨이 나갈 거예요. 그 나쁜 숨은 내가 친구랑 안 놀고 싶고, 친구가 도와주는 것이 짜증나는 그런 마음, 네, 속상하고 딱딱하고 차가웠던 마음이 후 하고 내 마음에서 나갈 거예요. 자, 나갈 때에는 배가 쑥 들어갈 거예요. 네, 그거를 한번 우리 손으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로 숨을 들이쉬고 멈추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입으로 숨을 내쉬어요. 후. 오, 잘하고 있어요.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멈췄을 때 좋은 마음을 저장해두고 천천히 숨을 내쉬는 거예요. 할 수 있겠습니까? 자, 선생님은 여러분들이 숨을 들이마실 때 좋은 이야기를 해줄 거고요. 숨을 내쉴 때에는 속상한 마음이 나가도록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 자, 들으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
숨을 들이마실 거예요. 포근하고 따뜻한 사랑이 내 마음을 채워요. 하나, 둘, 셋. 입을 내쉬어요. 샘물 같은 사랑이 계속 솟아나와요. 한 번 더 들이마실게요. 말랑말랑 재미있는 사랑이 가득 흘러넘쳐요. 멈추고 하나, 둘, 셋. 내쉽니다. 딱딱하고 차가운 마음이 사라져요. 네, 우리 친구들 오늘 마음숨을 해봤는데 어땠어요? 우리 소담이는 처음이잖아요. 우리 어, 힘들죠.
너무 힘들어.
네, 원래 이 마음숨이 쉽지가 않아요. 왜냐면 우리가 항상 이렇게 막, 아우, 여기 되게 지금 자신감 넘쳐. 아이, 뭐 이게 힘들다고 이런 표정이에요. 확실히 몇 번 했다고. <laughs> 네, 우리 원래 이렇게 숨 쉴 때 그냥 막 쉬잖아. 그런데 이거를 좋은 숨과 나쁜 숨으로 쉬다 보니까 천천히 숨을 쉬고 멈추는 것이 좀 힘들 수 있어요. 그런데 계속 하다 보면 또 오히려 조절이 되고 화가 났을 때 아, 숨 쉬어야겠다. 그래서 마음숨으로 이렇게 천천히 숨을 쉬다 보면은 또 마음이 차분하게 가라앉아요.
네, 그러면서 아까 우리 마음 선생님이 말해주었던 좋은 이야기를 생각하는 거예요. 내 마음에는 포근하고 따뜻하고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하다.
가득하다.
네, 그리고 내 마음에 화가 나고 속상한 마음은 사라져. 네, 이렇게 생각하면서 마음 숨을 쉬면 훨씬 더 우리 친구들에게 좋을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마음속에 이렇게 마음에 이제 담았어요. 친구를 사랑하는 마음 담았잖아요. 이 마음을 이제 몸으로 표현해 볼 거예요.
태양?
네, 우리 소담이 춤 좋아해요, 춤?
창피한데.
아, 창피해요. 그러면 아솜이 따라하면 돼요. <laughs> 아솜이 따라하면 되고요. 또 우리 마음춤 영상이 있습니다. 마음춤 영상에 또 예쁜 언니가 이렇게 춤을 추니까 그것도 따라할 수 있어요.
<gasps> 좋아.
그래서 부끄러운 친구들은, 어, 부끄러운 친구들은 이렇게 이쁜 언니나 우리 아솜이 따라하면 되고, 또 나는 내 마음대로 추는 게 좋아요 하면은 어, 여러분들의 영혼을 마음껏 펼쳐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한번 마음춤을 통해서 우리의 사랑의 마음 표현해 보도록 할까요?
응.
네, 마음춤 함께 하시죠. 네, 이렇게 우리 마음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표현해봤어요. 아, 춤 되게 잘 추는데 우리 소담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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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솜이, 아솜이는 오늘 소담이랑 같이 이렇게 춤춰보니까 어때요? 아, 그만해도 돼.
소담이 좋다.
네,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되는데. <laughs> 네, 우리 아솜이 우리 소담이랑 같이 나오니까 나와서 이렇게 춤춰보니까 어때요? 또 엄마랑 춤췄을 때랑 또 다를 것 같아요.
맞아요.
어때요?
친구랑 같이 하니까 그래도 뭔가 조금 나랑 똑같은 기분?
<laughs> 그치? 그래서 니네 춤추는 거 아닌 것 같더라. <laughs> 어, 사랑춤을 이렇게 표현하고? <laughs> 어, 선생님 깜짝 놀랐어요.
찐친 찐친.
예. 네, 찐친아. 잠깐만. 아, 역시 우리 요즘 우리 친구들은 정말 놀랍습니다. 여러 가지 새로운 단어들을 만들어내요. 자, 이렇게 오늘 마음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표현해봤는데요. 이제 서로 자석이 될 거예요.
응. 이게 뭐예요?
사랑은 서로를 좋아하는 거야. 우리 저번에 사랑에 대한 마음빛깔 이야기 들어봤죠? 언제나 소중하게 여기고 좋아하는 마음의 힘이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석처럼 여러분들이 친구끼리 이렇게 붙는 마음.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냉장고나 이렇게 자석은 철에 붙잖아요. 붙으면서 아, 사랑은 이렇게 서로 함께하는 거야 라고 느끼면서 얘기해주면 좋겠어요.
아솜이 타치.
짠! 네, 한번 여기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은 서로를 좋아하는 거야.
사랑은 서로를 좋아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서로 사이좋게 지내면 되는 거예요.
음.
네, 사이좋게 지내고 서로를 이해해주고 도와주고 하는 이 모든 마음이 바로 사랑이라는 거 오늘 기억해 주세요.
사이좋게 지내자.
어, 그래요. 훈훈하네요. 처음으로 우리 마음빛깔에서 이렇게 훈훈한 장면.
소담이가 세 개잖아요.
아, 이제 나요. 이제 나요. 네, 이제 나요. 네, 이 여, 사랑도 적당히 해야.
<laughs> 네, 이렇게 서로를 좋아하는 우리 친구들. 다음번에는 또 어떻게 하면 이 사랑을 아름답게 표현할 수 있을지에 그 시간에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기약하면서 마음과 마음이 연결되는 시간, 마음아!
브릿지!